안녕하세요. 저는 신한투자증권 기업분석부의 명지훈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올해에도 잘했고 내년, 내후, 내후년 앞으로도 더 잘해줄 동성화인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성화인텍의 제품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동성화인텍은 LNG선 화물탱크 그리고 파이프의 초저온 유지를 위한 보냉자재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LNG 연료탱크 제작 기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환경 친화 소화약제 그리고 냉, 냉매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동성화인텍의 매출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초저온 보냉재 사업은 LNG선 발주량과 큰 관련이 있는데요. 어, 왼쪽 차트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사이클 부분을 보시면 LNG선 발주량이 올라오고 이 년 뒤부터 LNG 보냉재 이사, 동성화인텍과 경쟁사, 이 이사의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을 합니다. 과거 LNG선 발주의 호황이 사 년간 이어졌다면 지금의 사이클은 조금 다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발주가 활발히 들어오고서 올해 전례 없이 폭발적인 수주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동성화인텍의 실적도 앞으로 좀 더 길게 더 좋은 실적 보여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동성화인텍의 수주 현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동성화인텍 고객사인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삼성중공업의, 어, 수주가 증가하면서 동성화인텍도 이천십구 년부터 수주액을 점차 늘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차트를 보시면 삼 분기, 올해 삼 분기 기준에 수주 잔고는 일 점 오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연 매출의 규모가 약 사천억 원 규모인 것을 감안을 하면 약 삼 년치의 일감을 확보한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수주 잔고와 더불어 동성화인텍의 매출 상방을 뚫어주는 세 가지 요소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규 고객사가 들어온다는 점, 두 번째 카파 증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세 번째로 LNG 연료 탱크입니다. 먼저, 어, 신규 고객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성화인텍이 납품하는 보냉재는, 어, 두 가지의 보냉재 종류가 있는데요. Mark-III 타입 보냉재, No96 타입 보냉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동성화인텍이 납품하는 보냉재는 Mark-III 타입의 보냉재인데요. 이것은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과 중국조선소는 No96 타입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동성화인텍의 제품을 납품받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No96 타입을 업그레이드한 No96 슈퍼 플러스에는 동성화인텍의 보냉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우조선해양 중국조선소가 동성화인텍의 새로운 고객사로, 어, 발주를 활발히 진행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두 번째로 동성화인텍이 capa 증설을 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조선소에서 올해 엘엔지선 발주를 많이 받았죠. 조선소에서 인도할 것으로 예상되, 예상되는 엘엔지선의 물량보다 동성화인텍과 경쟁사, 이렇게 보냉재 이사가 가지고 있는 capa가 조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선소와 capa 증설에 대해서 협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 아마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의 매출에는 증가한 capa만큼 좀 매출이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세 번째로 어, LNG 화물 탱크의 매출 캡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동성화인텍은 LNG 연료 탱크 시장에도 진출을 했는데요. 음, LNG 화물 탱크를 축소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 지티티 membrane 타입, 더 좀 적은 용량을 담을 때 쓰는 아이엠오 타입 C 타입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동성화인텍은 모두 어, 커버를 하고 있고요. 음, 환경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엘엔지를 연료로 쓰는 LNG 추, 추진선의 발주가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LNG 연료 탱크의 비즈니스도 조금씩 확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우조선해양과 중국 조선소라는 신규 고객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고, capa 증설에 대한 기대가 된다는 점, 그리고 새로운 매출원인 LNG 연료 탱크 사업도 진행한다는 점에서 어, 동성화인텍의 매출 상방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동성화인텍, 어, 잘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동성화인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